사랑하는 초등 이부 친구 여러분, 오늘도 성경 암송과 통독의 자리에 나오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말씀의 자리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또 읽을 때 온전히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암송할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암송해 볼게요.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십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 12절 말씀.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28장과 29장 말씀입니다. 목사님과 함께 28장 말씀 읽고 우리 친구들이 또 29장 말씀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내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 아살과 이다마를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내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릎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 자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애복과 거독과 반포소국과 관과 띠라 그들이 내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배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그것에 어깨 바지 둘을 달아 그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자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반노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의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열두 보석에 새겨 금태에 물리고, 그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 받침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닦고, 그 따은 사슬의그태에 달진이라. 너는 판결 흉패를 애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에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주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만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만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만호, 벽옥으로 다 금태에 물릴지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보석마다 열두 지파의한 이름씩 두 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순금으로 녹근처럼 따은 사슬을 흉패 위에 붙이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위곧 흉패 두 끝에 그두 고리를 달고 따은 두금 사슬로 흉패 두끝두 두 고리에 꿰어 매고 두 따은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앞두 어깨 바지의 금태에 매고 또금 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아래 안쪽 가 안쪽 곧에봇에 닿은 곳에 달고 또금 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앞두 어깨 바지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곧 정교하게 짠띠 위쪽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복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복 띠 위에 붙여 떨어지지 않게 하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 가슴에 붙일 지니라. 너는 애봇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가복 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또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되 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성류 한 금방울 한 성류가 있게 하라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그 폐를 청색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폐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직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폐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너는 가는 배실로 반포 속옷을 짜고 가는 배실로 관을 만들어 띠를 수놓아 만들지니라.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것들로 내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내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하여 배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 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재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은 일시정지 버튼을 누르고 29장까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제사장 직분을 맡은 아론이 입게 될 옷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앞에서 거룩하게 되어 나아가야 될 제사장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의 제사장 직분을 맡은 우리도 늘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암송과 통독의 자리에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완료한 친구들은 댓글에 이름을 남겨 주시고 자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고 우리는 내일도 말씀의 자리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